안녕하세요. 민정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혹시 몇 년 차시죠?
저요? 따끈따끈한 6년차?
6년 차면 이제 애동제자 선생님이시죠?
<laughs> 아유, 평생 애동이지 뭐. 네.
선생님은 오로지 신점으로만 사람들 점사를 보신다고 들었어요.
네, 뭐 철학 공부해본 적도 없고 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죄송하게도 오늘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는데 누군지는 말씀드리지 못하고 그냥 한 분의 사주를 드릴 건데, 사람들이 점사를 보러 올 때 보자마자 그냥 좀 느껴지시는 게 있나요?
<laughs> 네. 네. 방문 상담이랑 전화 상담 차이가 있잖아요. 방문 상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앉자마자 생년월일 하진 않아요. 앉고 인사하고 그럼 손님들 음력이 양력이 알려드릴까요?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냥 뭐 알려주세요. 잘 모르겠대. 뭐 상관없다고 쓰고 제가 설명을 드려요. 이거 쓰는 거는 이런 분이 왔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그거지. 이게 막 한자풀이가 아니잖아요.
그쵸?
그렇게 보거든요.
네.
근데 전화 상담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내가 목소리밖에 기운을 못 느끼잖아요.
네.
그래서 목소리 할 때 바로 얘기할 때도 있어요.
그냥 목소리 듣자마자 느껴지는 대로?
네, 그럴 때도 있어요. 그렇게 얘기해주고 나서 이제 뭐 성함이 어떻게 됩니까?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묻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얘기를 하죠. 보통 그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손님 점사 봐주듯이 그냥 제가 이 사주를 드리면 느껴지는 대로 말씀해 주세요.
응. <laughs>
그리고 솔직하게 느껴지는 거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네, 근데 이런 분이 한둘이냐고. 어쨌든 간에 뭐 연예인이든 유명인일 거 아니야.
<laughs> 네. 네.
그죠?
그것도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아, 와, 아유, 갖고 와봐. 다 그렇지 뭐. 나 스트레스 받아, 진짜.
자, 그럼 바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자, 용한 애동제자 선생님 신발 드려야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생년월일과 그 다음에 성씨만 밝혀드릴 거예요.
네. 네.
말씀해 드릴게요.
네. 열심히 살아온 사주예요. 열심히, 그리고 열심히 살아야 돼요. 우리가 왜 덕을 본다라고 하잖아요. 그게 남편 복이든 자식의 복이든, 그죠? 덕을 보고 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나도 노력을 안 하지는 않아. 내 노력 한 만큼의 덕도 보고요. 그리고 남의 덕도 같이 봐요. 되게 좋아요. 그냥 이렇게만 본다라고 하면은 나쁠 거는 없어요. 근데 이게 어느 쪽으로 빠지냐. 이게 내가 이걸 욕심을 부리냐 안 부리냐 그 차이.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느꼈을 때 이 사람이 욕심을 내고 있나요?
네.
아니면 욕심 안 내고 있나요?
욕심을 내고 있어요. 왜냐면 올해 또 눌리는 삼재잖아요. 욕심을 안 부리는 척하면서 욕심을 좀 부리고 있다. 이 욕심이 내년까지, 내년이 24년도죠. 용띠해잖아요.
네.
뒤에 내년에는 조금 이렇게 우리가 왜 상중하로 본다라고 하죠. 그러면은 내년에는 이게 좀 좀 많이 그게 달한다. 내년에 그 욕심이 조금 많이 크게 달아서 다른 사람들이 이 빵아에 많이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은 해야 돼. 이분은 내년까지 이 말이라든지 행동 이런 거를 조금 조심을 해야지 내가 갖고 있는 걸 지킬 수 있어. 안 그러면은 못 지키고 뺏긴다라고 하잖아요. 뺏길 수도 있어. 갖고 있는 게 땅, 쌀, 금이었잖아요. 그죠? 그런 게 뺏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거를 뺏길 수 있다.
그 6월까지가 최대 고비인 거네요.
네, 내년 6월도 잘 넘기면은 또 그 24년도의 후반은 또 괜찮을 수 있어요. 남의 덕도 보지만은 남의 덕을 보는 만큼 내 덕을 되게 많이 쌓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건 어떤 의미인 거예요?
평생 덕을 쌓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남을 도와주고 내가 100만 원을 벌면 남은 10만 원이든 5만 원이든 보시를 해야 되는 사람. 그러니까 많이 베풀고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인 거예요. 그리고 남의 얘기도 많이 들어줘야 되고 베풀기도 해야 되고 그래야 돼요.
그러면 남의 얘기를 많이 들어줘야 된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딱 느꼈을 때는 이분이 좀 남의 말을 잘 들을 것 같나요?
아니요. 듣는 척. 그러니까 내가 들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이분 같은 경우에는 되게 남의 말에 집중도 해야 되고 잘 들어야 돼. 그리고 입도 아껴야 되고. 그냥 이분한테 느껴지는 건 그래요. 그냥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다. 말도 좀 조심하고 행동도 좀 조심을 하고 그 시선도 조금 생각을 해야 되고 자기 공인이면은 나도 유튜브를 찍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보잖아요. 그러면은 저 또한도 행동 조심해야 되는 것처럼 조금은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지켜보고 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행동이라든지 말투라든지 모든 면에 있어서 거짓이 조금 없었으면 좋겠다. 좀 남들한테 보여줄 때는 그래도 가면을 조금 썼으면 좋겠다라는 거. 지금도 가면을 쓰고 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사람들이 원하는 가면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사람들은 연기를 하고 살아요. 맞잖아요. 부부 사이도 나름 연기하고 살아. 싫어도 좋은 척하고 살기도 하고 조금 더 남들이 원하는 느낌으로 그게 거짓일지언정 그렇게 싫더라도 조금은 이미지 관리를 하고 산다라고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내가 오늘 힘들었어도 아닌 척하고 있어야 되는 것처럼 좀 어쨌든 간에 가면을 좀 쓰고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